어떤 일하고 계세요?
피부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학원 운영하고 있는 원장입니다.
학생입니다.
유치원 교사로 일하고 있어요.
나도 이게 전문이야. KTV 기자.
연봉 수준이 어느 정도 돼요?
2,500, 2,600, 최소 3배 이상?
3, 4천 정도 있고.
기본급은 없어요.
기본급이 아예 없어요?
네.
월급을 못 받아가는 달?
네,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뭐 견디는 거죠. 뭐.
연봉남 철수입니다.
오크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죠?
신논현역의 연봉 물으러 왔습니다.
오늘 연봉 물어보기 앞서서 제가 오늘 요즘 핫한 서비스를 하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요.
아, 서비스. 주님의 성함이 어떻게 혹시?
나평정 나이스 평가 정보님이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 회사 담당자분들 쓰고 계시더라고요. 나이스 평가 정보에서 만든 나이스 비즈라인이라는 서비스인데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사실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게 요즘 일 잘할들은 다 아는 서비스라고 하던데.
제가 일잘알인데
만약에 본인이 영업 구매 담당자라면 요즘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거래처들이 건전한지 이런 것들 많이 염려하면서 영업할 것 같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특히나 첫 계약을 하기 전에 아니면 큰 계약을 앞두고 담당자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거래처분들은 괜찮다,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우리는 또 직접 데이터를 봐야 되잖아요.
어떤 데이터들이 있죠?
이 나이스 비즈라인에는 신용등급이나 재무상태, 휴폐업 이력까지 한 번에 확인 가능하고 모니터링 리스트에 대한 알림 시스템도 있고 마지막으로 산업, 그룹, 특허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프리미엄 서비스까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무자들이 안 쓰면 손해겠는데요?
실제로 우리 진학사 담당자분들도 이거 다 쓰고 있더라고요.
이미 쓰고 있었어요?
쓰고 있었어요.
어떤 서비스라고요?
나이스 비즈라인.
나이스 비즈라인.
나이스 비즈라인.
나이스 비즈라인.
나이스.
이용해 주세요. 네.
어떤 일하고 계세요?
피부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피부과라서요. 경영 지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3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 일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기존에 다른 일을 하셨던 건가요?
이쪽 업계는 처음이고요. 다른 업종에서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럼 신입으로 입사하신 거예요?
네네.
그 신입 초봉이 어느 정도예요? 피부과에서 일하면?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3천 중반쯤 되지 않을까요?
그럼 지금 거기서 이제 조금 올랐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뭐 인센티브 이런 것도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지금 3천 중반 연봉에 혹시 만족하시나요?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올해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더 올랐으면 좋겠죠.
어학원 운영하고 있는 원장입니다.
어떻게 하다가 학원을 차릴 생각을 하셨어요?
전공이랑은 다른데 원래 가르치는 일을 되게 좋아해서 작게 시작했는데 조금 잘 돼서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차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6년 차.
그 이전에는 선생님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광고회사 다니다가 코로나 터지고 퇴사하고 제 거 차렸어요.
광고회사는 당시 몇 년 정도 다녔어요?
한 1년 정도?
중소기업 있겠죠?
아니요, 중소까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나름 광고회사에서 유명한.
뭐 in-house 대기업 소속의 광고.
네, 맞아요, 맞아요.
당시 그러면 연봉이 어느 정도였어요, 회사는?
아, 연봉.
그래도 한 4천?
<laughs> 네, 맞아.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 이제 학원 운영하신 지 한 6년 정도 되셨는데 올해 선생님 수입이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최소 3배 이상?
최소 3배 이상?
네.
와, 그럼 몇 시간 일하세요, 일주일에?
출퇴근 시간 구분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제 거다 보니까 주 6일 기본적으로 일하고 밤낮 없이.
올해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올해 목표는 워라밸을 조금 찾는 게 목표고 운동 좀 더 열심히 하는 거, 일보다는 나한테 집중하는 거.
아따 명료하네요.
네.
학생입니다.
나이가 혹시 곧 이제 일도 하시고 할 텐데 어떤 일을 좀 꿈꾸고 계세요?
25살입니다. 항공 관제 쪽을 생각하고 있고요.
관련 전공이신가 봐요.
경영 쪽이긴 한데 일단은 편입을 생각하고 있어가지고요.
항공대 편입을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 항공대랑 그쪽 계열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공 관제를 또 꿈꾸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중학생 정도에 항공 쪽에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그럼 입사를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돈을 받고 싶다, 막연하게나마.
3천 후반인 것 같습니다.
충분히 좀 합리적인데요?
제대로 준비해보고 잘 벌어서 제대로 살고 싶습니다.
새해 목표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별 탈 없이 그냥 잘 지내고 싶은 게 일단 제일 큰 목표입니다.
이제 편입 잘하고 건강하고 없는 기운이나마 저 기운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내년에도 화이팅입니다.
자격증 학원 다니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격증이에요?
세무사 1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지금까지? 1차 시험이 지금 내년 초인가요?
네, 내년 4월 달에 있어요.
다른 진로가 많잖아요. 뭐 취업도 있고 뭐 여러 다른 뭐 공무원 시험 자격증도 있을 텐데 그중에서 세무사 시험을 택한 이유가 있어요?
네. 제가 학벌은 별로 안 좋거든요. 그거를 이제 커버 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경영학과다 보니까 이제 또 숫자 다루는 걸 제가 좋아해가지고 세무사 자격증을 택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딱 합격을 해서 뭐 법인에 들어가거나 취업을 하게 되면 초봉으로 얼마 정도 받고 싶어요?
주시는 대로 <laughs>
아니 그래도 또 열심히 노력해서 딴 거니까
한 300 받으면은 뭐
2026년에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내년에 일단 1차를 붙는 게 가장 큰 목표죠.
개발자로 일을 하고 있어요.
중소, 중견 어떻게 될까요?
중소 네 번째 정도.
지금 첫 직장이세요? 그럼 사회 경력이 혹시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11년 정도?
11년 정도면 30대 중반.
이제 40 정도 되면.
오, 진짜요? 너무 동안이신데?
네.
동안의 비결이 뭔가요?
어릴 때 이 얼굴이어서 그냥 그대로 큰 거예요.
11년 차면 지금 5천 이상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렇죠.
야근 좀 많은 편일까요?
예전에는 야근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없어요.
업무 만족도 100점 만점 몇 점인가요?
지금 뭐 100점으로 보고 있죠. 너무 좋아요.
와, 진짜요? 그럼 인생 만족도 100점 만점에 나머지 10점.
90점. 내 집 마련도 해야 되고.
근데 이제 막 30대 후반, 40대이시면 아직도 시간이 좀 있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요?
네. 근데 개발자 쪽에서는 이제 AI도 막 나오고 해서 40 중반 정도 되면은 거의 이제 정년퇴직 분위기라 아마 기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요즘 업계 분위기 그래요?
네, 분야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근데 뭐 아직까지는 이제 AI가 완벽하게 사람을 대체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조금 기간은 있다고 보고 있죠.
중개법인에서 팀장하고 있어요.
아, 중개법인이라면 그 사무실이 따로 있나 봐요.
네, 예, 예.
저희가 생각하는 일반 그 부동산 그 사무실은 아니고요, 그렇죠?
그것보다는 좀 규모가 좀 더 크죠. 대략 한 200명에서 300명 정도?
지금 이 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7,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연봉 수준을 저희가 어느 정도 인센티브제인가요?
너무 기복이 심해서. 네, 네, 맞습니다.
기본급이 있고 기본급이 아예 없어요?
기본급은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월급을 못 받아가는 달도 아 진짜 있었어요, 선생님?
완전. 네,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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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날도 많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뭐 견디는 거죠. 뭐. 원래 부동산 일이라는 게 다 거의 그렇거든요.
제일 많이 버셨을 때 월에 얼마 정도 버셨어요?
월에요. 3천?
2천 정도?
월에 3천, 2천이요?
연마다 틀려가지고 뭐 어떤 년은 4, 5천, 또 어떤 년은 좀 더 그보다 낮은 때도 있고 다른 또 개인적으로 투자한 걸로 그걸로 좀 견디는 거지.
네. 그 충당을 또 해야 되는 때가 있는 거고.
예, 예, 예.
그런데 좀 불안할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예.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성취감도 좀 있고.
영업력이 좀 중요한 건가요?
맞아요. 영업력도 중요하고.
영업하시는데 제일 중요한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선생님만의 비법.
정보죠. 제일 빠른 정보. 또 가격적인 것도 그렇고 시간과 정보 싸움이니까.
병원 마케터 하고 있어요.
몇 년차 직장인이세요?
1년 차?
사회 경력이 총 1년이신 거예요?
사회 경력은 4년 차예요.
과거에도 병원 마케팅을 하셨던 걸까요?
과거에는 다른 분야예요.
병원 마케팅 1년 차는 어느 정도 돈 받는다고 보면 돼요?
1년 차 3, 4천 정도인 것 같은데?
3, 4천 정도. 그럼 충분히 더 높은 편 아닐까요?
높은 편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새해 목표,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연봉 올랐으면 좋겠고.
연봉 협상 이루어지나요, 곧?
네, 곧 다가옵니다. <laughs> 10%?
어느 정도 좀 기대하고 계세요? 서로 이제 대표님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영상 편지 남겨보는 거 어떨까요?
<laughs> 네.
네.
새해 연봉 10% 올려주세요. <laughs>
유치원 교사로 일하고 있어요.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7년 됐습니다.
지금 이거 몇 번째 유치원이에요?
저는 세 번째 유치원이요.
연봉 수준이 어느 정도 돼요?
얼마 안 되죠. 한 2,500, 2,600. 원마다 달라요. 아무래도 사립이다 보니까 그 담임수당도 있고 이래서.
네. 선생님은 담임이 아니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3천 이하로 받는 거고.
그쵸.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죠. 그쵸, 그쵸.
와, 근데 그 업무 강도나 업무 시간도 꽤 되잖아요.
그쵸.
조금 아쉽다, 좀 현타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제가 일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고 애기가 예뻐서 유치원 선생님이 됐으니까 그냥 내가 예뻐하는 애들을 매일 볼 수 있고 아이를 상대하는 거는 정작 그렇게 뭐 어렵거나 힘들거나 스트레스가 없는데 뭐 아시겠지만 그 외적인 외부 요인들이 여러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스트레스들이 좀 있긴 하지만 또 이제 애들을 상대를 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또 풀리고.
2026년 올해 선생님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 해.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제 생활과 제 삶의 만족감을 그냥 가지면서 사는 편이거든요. 그냥 지금처럼 살고 싶어요.
세상 모든 유치원 선생님들이 선생님처럼 이렇게 좀 행복하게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나도 이게 전문이야. KTV 기자 15년째 하고 있어. 아직도 안 잘렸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42년생이니까 83 됐네. 평생 이제 직장 다니다가 시니어 된 다음에 시니어 기자를 뽑는 기회가 있었어.
급여나 수입이 좀 나오나요?
없어요.
재능기부식으로 선생님께서 하시나 봐요. 돈보다는.
그렇지.
기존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
전기회사, 정보통신부서에 일을 했지. 이제.
대기업이었어요? 중견기업이었어요?
대기업 이제 한국에 하나밖에 없대.
그럼 KT네.
<laughs> 응.
그때 당시에 은퇴하실 때 임원이셨어요?
네. 지사장, 지점장.
지사장까지도 올라가기 힘들잖아요.
그렇지. 서로 시기 질투하는 거 있으니까 올라가기 힘들지.
성공적인 직장 생활을 하셨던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계속적으로 자기 개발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회사 일뿐만이 아니라.
그럼 왜냐하면 회사에서 어느 기회가 있을 때 자기 실력이 이렇게 쌓여 있으면 그때 발탁이 되거든. 그래서 미국에도 연수를 1년 동안 갔다 왔는데 그게 이제 영어 공부도 좀 하고 실력이 있으니까 pick up 해주는 거예요.
네.
또 회사 일을 열심히 하는 것.
열심히 하는 거 이 두 가지.
네, 네.
직장인들의 꿈의 연봉은 1억 연봉이잖아요. 은퇴하실 때 마지막 받았던 연봉 기억나세요?
그때도 거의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1억 정도?
예, 예. 내가 15년 전이니까 잘 기억을 못 하는데
모은 자산의 규모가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모은 게 없어요. 집 한 채 있는 거하고, 예, 예, 여기 집 한 채 있는 거하고, 또 시골에 뭐 집 한 채.
집 여기 근방에 있나 보다, 집이. 강남에 집이 있어요?
예, 그렇죠. 세컨 하우스 시골에 있는 거하고, 그것뿐이야, 그게 다예요.
아, 요즘에 국민연금 나오나요, 선생님?
나와요. 그런데 국민연금을 나오니까 담배값은 되는 거야.
아, 그죠?
매월 7, 80, 80.
7, 80 정도?
네.
막 넉넉하진 않네요, 사실.
그러니까 장난감 사는 데는 충분해.
<laughs> 장난감이.
아, 네.
이제 올해 2026년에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나는 이제 아마추어를 하는데 ham radio라고 그러죠. 아마추어를 원격 리모트 컨트롤 하는 무선 설비가 있어요.
네.
그거 설치했으면 좋겠어. 옛날에는 그게 괜찮았던 취미인데 지금은 인터넷이 너무 발달해가지고 별로 인기가 없지만 그래도 공중파를 통해서 외국하고 교신한다는 게 그게 아주 매력이 있는 거예요.
아, 아, 네. 아, 그럼 선생님 취미생활을 좀 더 열심히 해보고 싶은 그런 목표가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네.
정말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우리가 이제 할 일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일본어도 배우고 피아노도 연습하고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
직장 생활할 때도 열심히 사시고 또 지금도 열심히 사시고.
네, 네, 예, 예. 인터뷰 잘 하시네. 아, 네, 네, 수고하셨어요.
아, 아닙니다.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